형!
뭐야?
왜 밥을 안 사주는 거야? 지금 사줘.
왜 밥 먹고 왔는데?
맨날 먹고 왔네.
그럼 맨날 먹지. 너 맨날 안 먹냐?
사줄 생각이 아예 없나 보네.
맞춰 시간을.
밥을 너무 안 사주니까 과연 나만 안 사주는 건지 너무 궁금해서 누나가
오빠, 밥 사주세요.
<laughs> 한번 내가 지켜보겠어, 니들. 어?
왔어?
아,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?
차가 밀렸어.
나 오늘 진짜 밥 사줘.
뭐 먹고 왔어 인마 나는.
먹고 왔다고?
어.
맨날 먹고 왔어, 이 형은.
아니 물어보던가 전화로. 그냥 넌 만나자 전에 커피 한잔 하는 줄 알았지.
와.
왜?
상민이 형은?
어?
상민이 형.
내가 상민이야.
아, 맞아.
씨. 내가 상민이야. 아, 내가 상민이야.
상호 형은 상호 형.
넌, 야.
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어.
상우 오빠. 어? 여기 왜 있어?
응.
나 기억 안 나? 뭐야, 진짜 기억 안 나? 뭐야?
아, 야, 여기, 여기 어쩐 일이야?
나 친구 만나러 왔지.
아, 그렇구나. 야, 되게 몇 개월, 아, 며칠 만이지?
몇 개월 만이지? 한참 됐지. 안 본지. 꽤 안 먹었어.
아, 밥은? 밥 안 먹었어?
어.
어떻게? 저기, 나? 밥 먹으러 갈래? 밥 먹으러 갈래?
괜찮아, 오빠?
어, 나 괜찮아. 어, 나 괜찮아.
여보세요? 어. 어, 다 왔어? 왜 이렇게 빨리 왔어? 늦게 온다며. 아, 알겠어. 어. 오빠, 나 오늘 밥 못 먹겠는데.
아, 친구 왔대?
응.
아, 밥 사줘야겠네. 아, 밥 사줘야겠네. 아, 밥 사줘야겠네.
갈게.
어, 잠깐, 연락처 좀.
번호 몰라, 내 거?
핸드폰 나 노트 8로 바꾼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다 지워졌어.
아, 진짜?
어, 좀.
갈게.
어.
어, 상민 오빠.
네?
오빠, 나 기억 안 나?
아, 야, 오랜만이다. 야, 아우.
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?
야, 어떻게 지내?
잘 지내지?
그래? 아우.
오빠는? 여기 어쩐 일이야?
아, 여기 뭐 볼 사람 있어가지고.
아, 진짜?
밥 먹었어?
아니, 안 먹었어.
아, 그래? 어.
밥 먹으러 갈래?
괜찮아?
응.
어, 가자.
뭐 먹으러 가?
야, 뭐 좋아?
오빠 뭐 좋아해?
아니, 네가 좋아하는 거 다 좋아해. 아니, 네가 좋아하는 거 다 좋아해. 아니, 네가 좋아하는 거 다 좋아해.
진짜?
어.
잠깐만. 어. 아, 진짜?
그래.
알겠어.
그래.
내 친구 만나기로 했는데
아, 그래? 어, 그럼 다 해먹으면 되지 뭐. 너 잘 연락처 어떻게 되지?
뭐야, 내 번호 없어?
야, 핸드폰 깨져가지고 다 날라갔어.
뭐야.
연락할게.
응, 연락해.
알았어, 알았어. 어, 알았어. 고마워.
어?
안녕.
뭐 안 먹냐?
어? 아니, 아니, 아니. 뭐야, 왜? 아니, 뭐 같이 들어와?
뭐야? 아니 저 앞에서 만나가지고 아, 배 너무 아파.
들어가자.
뭐야?
오빠.
어? 상호 아는 너 아는, 아니, 너 아는 나
아니 상민이 너 나 모르는데? 누구셔?
누구세요?
밥 먹으러 가자.
어디? 밥 먹었다며?
밥 안 먹었다며.
아니, 뭐, 아니, 먹어. 아, 우리 먹었는데 밥 안 먹었다고 그래서.
나 안 먹었어.
아니, 그래? 먹을래?
뭐 지금? 밥 안 먹었어요?
못 먹었어.
먹으러 갈래요?
야. 뭐야? 뭐야? 미친 새끼 아니야, 저거? 아니, 야, 여자 아는 사람 아니야? 얘가 나한테 상민 오빠 이러는데? 난 상호 오빠라 그랬는데? 너 나인 척 한 거야, 쟤? 어. 야. 야. 야.